순천대 총장 선거를 앞두고 합동연설회와 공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일곱 명의 후보들은 대학의 변화와 혁신을 강조하며 저마다 적임자임을 호소했습니다. 여수에서 대규모 화학사고 대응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전남 지역은 전국에서 화학물질 유통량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윤성규 환경부 장관이 순천 해룡천과 순천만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환경부는 앞으로 삼 년간 해룡천 수질 개선에 국비 이백오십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농어촌 교육이 붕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정부가 교부금 배분 기준에 학생 수 비중을 확대하기로 하면서 농어촌 학교 죽이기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순천대 총장 선거에 출마한 일곱 명의 후보들이 오늘 합동연설회와 공개 토론회를 통해 표심 잡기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강조하며 다양한 공약을 내세웠지만 일부 아쉬웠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문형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곱 명의 후보들은 한 목소리로 변화와 혁신을 외쳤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와 강도 높은 구조개혁 요구 등에 대응하기 위해 특성화 학과 육성과 산학협력 강화, 외국인 학생 유치 확대 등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특히 정부 지원 사업 확보와 의대 유치 등 전방위적 전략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 후보들은 각자 자신만의 인적 네트워크와 추진력을 강조했고 연구 업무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 등을 약속하며 내부 표심 잡기에 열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많은 공약들 가운데 정작 학생들을 위한 내용은 찾아보기 힘들었다는 아쉬운 목소리도 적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의 취업이나 아니면 다른 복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투표 당일인 다음 달 십 일에는 전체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두 번째 합동연설회가 진행됩니다. 대학 외부위원들의 표심이 현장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큰 만큼 이번보다는 더 열띤 경쟁이 예상됩니다. 한편 백십육 개 기관을 대상으로 진행된 일 차 학예위원 추천 접수율은 육십 퍼센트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일 정도 서류 정리해서 모레 다시 한번 재발송을 하려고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말까지 접수를 이 차로 최종적으로 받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후보들은 한 표라도 더 받기 위해 추천관리위원회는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순천대 총장 선거를 둘러싼 대학 내부의 젠걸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순천대 총장 선거에 출마한 일곱 명의 후보들, 오늘 각자 대학 발전을 위한 다양한 공약과 정책을 발표하며 자신이 적임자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후보자들의 발언을 모았습니다.
연구 및 창작 활동의 지원을 강화하고 우수 연구 인력을 확보하고 최상의 연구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지역 특화의 연구와 융합 연구 분야를 육성을 하겠습니다.
구성원의 인권보호를 위한 대학인권위원회를 구성 가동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 부총장제를 도입 운영함으로써 우리 대학을 글로벌하게 성장시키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 행정의 투명성을 위한 총체적인 윤리체계를 정, 어, 재정립해서.
대학 교육 개선을 위해서 예산의 대폭적인 확충 등 사 대 분야의 열두 개 사업을 담았습니다. 앞으로 예산 편성 우선순위는 대학 교육의 질적 개선에 두어서 교육의 품질 향상을 도모하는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기술 지주회사 설립을 구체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기술부터 모범적으로 출원시켜서 확보된 재정은 학생 복지시설, 교육 연구비, 교수 연구비 증대, 교직원 처우 개선 등의 융통성 있게.
거주와 생활교육을 결합한 전인교육을 통해서 반드시 우수 인재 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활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통해서 명예교수 입학사정관, 명예입시 홍보대사를 위촉을 통해서 우수 입학 자원을 확보하도록.
의과대학 유치 지원단은 서울 사무소를 개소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총장제를 신설하겠습니다. 교원의 업무를 총체적으로도 담당할 수 있는 부총장이 필요한 시대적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 협력사무소를 설치하겠습니다. 많은 국책사업 연구과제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지자체가 산학협력을 계획을 갖다가 수립하는 단계에서부터 지원하고 그를 통해서 많은 지자체 사업을 적극적으로 수주해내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윤성규 환경부 장관이 오늘 순천 해룡천과 순천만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윤 장관은 이 자리에서 오염 문제로 생태 복원이 시급한 순천 해룡천에 환경부 지원으로 통합 집중형 오염지류 개선 사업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 삼 년간 국비 이백오십칠억 원이 지원돼 순천만 정원 옆을 흐르는 해룡천이 일, 이 급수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윤 장관은 해룡천에 이어 국가정원 지정을 앞둔 순천만 정원도 함께 둘러봤습니다. 정부가 교부금 배분 기준의 학생 수 비중을 확대하기로 하면서 전남 교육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학생 수가 적은 농어촌 학교 죽이기란 말까지 나옵니다. 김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 년 전 세 개 학교가 통폐합된 전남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학년마다 한 개 학급, 학생 수도 학급당 십여 명에 불과합니다. 소규모 학교이다 보니 예산 지원도 적어 학교 기본 운영비도 빠듯합니다.
전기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들어갈 수 있는 그 교육적 혜택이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학교 운영에 더욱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정부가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에 지원하는 교육재정교부금 배분 기준을 바꾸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학교 수 비중을 현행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줄이고 반대로 학생 수 비중을 삼십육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늘릴 계획입니다. 학생 수가 많은 곳에 돈을 더 주겠다는 것인데 전남에 내려오는 교부금은 사백오십억여 원 줄게 됩니다. 교육 환경 개선 사업 축소가 불가피합니다.
학생 수가 많은 십 단위 교육청은 상당히 유리하고 저희 전남같이 소규모 학교가 많은 어, 지역은 굉장히 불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배분 기준 변경은 결국 소규모 학교 통폐합을 가속화하겠다는 정부 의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 학생 수는 이십오만여 명으로 이 년 전보다 만 팔천여 명이 줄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학생 수를 기준으로 교부금을 주겠다는 정부 방침은 농어촌 교육 기반 붕괴를 더욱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
오늘 여수에서 화학물질 대규모 유출 사고를 가정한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그런데 정작 인근 주민들은 어디에 어떤 화학물질이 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물줄기 아래로 쓰러져 있는 작업자들이 보입니다. 배관이 파손되면서 염산 백 톤이 유출된 상황을 가정한 화학사고 대응 현장훈련. 방제복을 입은 인명구조 요원이 투입되고 군용 제독차까지 동원돼 방제가 이뤄집니다.
위험이 있는 시설에 대해서는 위해 관리 계획을 만들어 가지고 어, 주변 지역 주민들한테 공지를 하도록.
이백육십여 개 업체가 입주한 여수 국가산단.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이백팔십여 건의 사고로 사망자만 백 명이 넘었고 최근에도 각종 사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화학사고가 더 불안한 이유는 어느 곳에 어떤 화학물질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여수 국가산단이 입주한 전남 지역의 화학물질 유통량은 전체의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어느 공장에서 어떤 화학물질을 사용하는진 기업의 영업 비밀이란 이유로 대부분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위험 요소가 있고 누출 시에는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를 뭐 알 권리 보장이나 이런 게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환경부는 올해 시행된 유해 화학물질 관리법에 따라 일부 공개를 추진하고 있지만 그 범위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남기입니다.
골프장에서 한 고객이 경기 보조원을 폭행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여수경찰서는 지난 십삼 일 여수의 한 골프장에서 예순두 살 A씨가 자신을 폭행했다는 고소장이 접수돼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폭행을 당한 경기 보조원은 두 명이며 A씨가 퍼터로 허리와 종아리 등을 수차례 때렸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소기업청이 주최하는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의 전남도 유치가 확정돼 오는 시월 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 전국 백이십 개 전통시장에 참가하는 시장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우수시장 박람회 유치는 전남도의 여수 세계박람회 사후 활용 계획 요구가 반영된 데 따른 것으로 답보 상태인 여수 박람회장 사후 활용의 새 모델이 될 전망입니다. 광양시의회는 오늘 임시회 본회의를 열고 의안심사 필요 회의 일수 확보를 위한 조례 개정안 등 다섯 개 조례안을 최종 의결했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 제일 회 추경 예산안도 노인복지시설 운영 등 사회복지 분야 사십구억 원 등 본 예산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육천백사십억여 원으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고흥군은 최근 지난해 기준 소득조사 결과를 기초로 쌀 김정선, 유자 김관일, 석류 전영관, 마늘 송득종, 어선어업 한대권, 전복양식 김맹호, 새꼬막 정상률 씨 등 열여섯 명의 농림어가 품목별 고소득자를 선정했습니다. 고흥군은 소득왕에 대해 인증패를 수여하고 멘토링 활동 간담회와 영농교육 등을 통해 경영기술을 전파시킬 계획입니다. 순천시는 이달 들어 순천만 정원에 꽃 양귀비와 장미 등이 만개하면서 호수정원과 프랑스, 영국 정원 등 세계 정원이 웨딩 촬영지로 떠올라 젊은 층의 발길이 크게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 대표 페이스북에는 순천만 정원 실시간 이벤트가 개최돼 만 천여 명이 참여했으며 올해도 시월과 십일월에 야외 결혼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단신이었습니다.
의료 취약지의 공공의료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법률안이 발의됐습니다. 새누리당 이정현 의원은 공공보건의료 전문 의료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국립보건의료대학 설치와 의료대학병원 설립을 골자로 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발의된 법률안에는 시도별로 의료 취약지 규모 등을 고려해 일정 수의 인력을 선발하고 의사 면허 취득 후 십 년 동안 공공보건의료기관에서 복무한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습니다. 이 법률안이 통과되면 순천대가 취약지 공공의료 인력을 양성하는 보건의료대학으로 지정받아 대학병원을 설립하는 길이 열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양시가 맞춤형 복지급여 체계 개편을 앞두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광양시는 오는 칠월부터 기초생활보장제도가 맞춤형 복지급여 체계로 개편됨에 따라 차질 없는 시행을 위해 지난 삼월 티에프팀을 구성해 운영하는 한편 제도 개편에 따른 업무량 증가에 대비해 임시인력 열두 명을 읍면동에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시는 또 다음 달 일 일부터 이 주 동안 희망 시민들에 대한 집중 신청 기간을 운영하고 적격 여부를 조사할 예정입니다.